여기도 짰대요. 여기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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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지랑.
네. D조 우승자들의
여기 뜨거워 형.
아, 잘하던데?
여기 열심히 쳐야 돼.
어떻게 열심히 치잖아.
A조를 진짜 버틴 거 아니야?
아, 진짜 잘했지. 아, 진짜 잘했어.
아, 요즘 배택이야.
아, 나 게임 스매싱 한 번도 못했어.
배택이야?
그거는 너의 문제가 아니잖아.
아니 그거는 스매시 못 뛰게 만든 거 아니야?
진짜 안 올려준 것도 있지. 계속 붙여주고.
차라리 거기.
아, 그래 보이긴 하더라. 윤건호한테 볼이 존나 올라가더라.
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.
맞아. 느낌이 달라.
건우는 묵직한데
몇 대 몇인데? 아직 들어간 게
조금 멀었을걸? 아 그래? 중반쯤 됐을 거야.
재찬 누나 몇 대 몇이야? 8, 9 끝났네 거의.
백현 누나 18대 19?
그치. 아 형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.
그냥 8대 9인가?
그러니까 게임을 열심히 칠 생각이 없는데?
그러니까 저 누나 씨, 아니 20대 여자 A처럼 친다니까?
그러니까
백으로만 다 받고?
20대.
아니야 재찬 누나가 아, 여기 들어와가지고 신나가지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어.
재찬 누나, 재찬 누나. 아 백핸드 클리어 어떻게 하지?
진짜 봐봐 저봐 저봐 줄다리기 하잖아.
저러다 한 대 쳐맞고.
아쉽네. 저런 플레이 살짝 아쉽다.
그냥 8대9 한참 남긴 했다.
그냥 8대9 아니야?
4K랑 HD랑 뭐가 달라?
4K가 훨씬 더 좋아. 4K는 그 4000 화소고,
4K가 더 높은 거야?
HD는 720, FHD는 1080.
4K로 한번 찍어볼까?
야, 좋은데?
와까지 할 거야? 근데 너 애초에 그게 문제가 아니고 렌즈가 문제 아니야?
아, 오늘 핸드폰 바꿨어.
어 진짜?
어,
뭐로 바꿨어?
어?
같은 걸로.
왜?
아니, 이게 급하게 바꾸느라.
왜 급하게 바꿨어?
잠깐만.
아니, 어제 핸드폰이 충전이 갑자기 안 되는 거야.
아예 아예 배터리만 바꿔도 되는데 그러면?
뭐? 어, 아니 그냥 핸드폰이 죽었어. 근데 그러려면 아니 다 바꿔야 된대.
아, 좀 오래 기다려야 돼?
60Hz 내라고. 30?
뭐로 바꾼 거야? 똑같은 거야?
어, 13 미니.
혹시 우리가 여기 있어도 될까?
우리가 이거 우리 같이 쳐.
어? 아 그니까 현지는 나랑 그건 안 되나?
아, 안 되지. 안 되지. 어, 아, 해줄게, 해줄게.
그럼 중간에 코트 체인지를 해도 될까? 오케이 오케이.
아, 뭐 하는 거야 지금?
구독 구독.
아니야.
이거 아니야?
아니야. 이렇게 하는 거야.
아니 문코 우리 그 8실험 언제 올라와?
얘가 나오잖아. 왜? 어?
그 8실험 언제 올라와? 아니 나 그것만 기다리는데.
<laughs> 아, 이거 개인적으로 보내줄게. 아, 이게 이렇게 가리잖아.
오케이 오케이. 이거자.
여기서.
동호 형 우리 여기 들어가면 돼요. 다음에.
사전적으로 얘기가 안 되는.
깜 내기 한다고?
재찬 누나.
이차에 꼈어?
지고 왔어.
지고 왔다고?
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뭐 이런. 아무 상관없는데? 정환이 형, 동현이 형, 동현이 형 하자.
아무나 상관없는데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다 패니까 어차피.
아니, 아 여자 입장에서.
남자 입장이야, 남자 입장.
남자 입장에서.
한 번에 골랐으면 정환이도 별로니까.
동현이 형 하자. 아 그게 아니라 그냥 알아서 해 그냥.
어려워. 보다 더 쉬우니까.
정환이 땀도 안 흘리게 하니까.
<laughs> 그렇지.
에이. 이거 신발 너무 많이 형이구나.
정환이 싫어서.
야. 화이팅 화이팅!
자기.
방어 이번 너 뭐 들어가게?
어. 그거 어디서 만났니?
어떻게 싸우는 건데?
아, 달라? 뭐가 있는데?
아니야. 원래 따지면 그런 거야.
뭐라고? 왜 물어보는 거야? 궁금해가지고. 트레이닝 하는 거야? 아, 잡혔는데.
개인 있냐고?
오. 와. 와, 와, 뭐야, 뭐야, 이거 뭐야. <laughs>
문신. 잘 못 먹.
알아 알아. 아, 몰라? 아, 나 아는데 내 친해서 모르겠어. 그냥 그분도 한국이어가지고. 그 후배, 너 후배.
와.
근데 뭐 나는 15분 15분 아, 나 월수목 넘어가가지고. 와우. 나 이거 거의 나왔어.
오.
난 왜? 힘든 것보다 계단도 그게 아까워. 그러니까 분명 머리로 세팅해야 되거든. 오랜만에 치는 거야? 오랜만에 치는 거야? 수요일 날 쳤어. 근데 경기하면 안 돼요.
에?
파워는 그래도 좀 코스가 어디로 보낼지 이게 안 오는 코스라고 상황이 약간 많이 배웠지. 뭐 많이 배웠지. 코스랑 이런 거 많이 배웠지. 진짜 많이 배웠어.
그렇게
아, 나? 나 배우고 있어. 근데 몰라. 잘할 것 같기도 하고. 이번에
이나경!
그래도 할 수 있긴 하고 못하고 이게 일처럼 느껴지기 시작하면 이제 힘들어서
오늘 바쁘냐고?
아, 사무장이야.
나는
외모 이렇게 보여줘야 돼.
대회 나갈 때도
모르겠지 아직. 형이 형이랑 얘기 안 해봤으니까.
돌아오면 뭘 더 많이 근데 에이전시 공부해. 이렇게 치면 재밌어가지고.
먹죠? 같이 먹죠? 근데
이렇게 마치면 다시 레슨을 받고 잘 수 있어.
내가 원래 있었는데 괜찮아.
클럽에 클럽 아 진짜?
너 1대1을 한 자식만 마셔?
그분들이
근데 왜?
어제
그냥? 아, 뭐야.
게임에서 하고.
아,
어. 어. 와, 와, 와.
김재영.
자연근은 뭐야? 자연근.
A A는 진짜 A A
아, 끝났다.
어.